안녕하세요. 그 무용가 또 미디어 퍼포먼스 연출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효진입니다. 어, 작가로서 자신을 정의한다는 것이 쉽진 않지만 어, 그동안 제 작업 과정, 과정 또는 여정을 짧게 소개해드리면 어, 저는 음, 춤 추는 것을 좋아했고 또 춤을 열심히 무용수로 활동을 했고 또 춤 만드는 작업을 했고 또 춤과 다른 예술 장르와의 어, 결합을 시도를 했고 그 과정에서 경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 또 예술 장르의 그 경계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어, 새로운 표현 방법에 대한 탐, 탐색, 탐구하는 기간을 어, 길게 가졌던 것 같습니다. 이천 년대 중반에 음, 미디어 퍼포먼스라는 장르를 선언하는 공연을 한 이후부터는 어, 제 작업이 미디어 퍼포먼스로 귀결되어서 어, 해석하고 설명되어졌습니다. 어, 제가 그 소개에서 미디어 퍼포먼스 작가라고 말씀드리지 않고 연출가라고 말씀드린 것은 어, 공연에 있어서 그 연출가의 기능 또는 역할에 조금 더 그 무게를 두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 연출가의 여러 역할 중에서 음, 저는 이제 그 원본 또는 오리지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문학, 그 음악, 미술, 무용 같은 그런 원본 장르를 무대화 또는 공연화하는 과정에서 연출가의 역할이 있습니다. 그 연출가의 역할이 어, 원본을 그대로 무대로 올리는 역할이 있고 그 올리는 과정에서 연출가의 해석 또는 재창작이 들어가서 연출가의 작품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는 그 무대화를 염두에 두고 공연화를 염두에 두고 원본을 만드는 작업부터 하는 연출가가 있습니다. 제 경우에는 어, 세 번째 작가로서의 연출가이겠죠. 어, 제 연출의 대상이 되는 것은 어, 제가 미디어 퍼포먼스라고 선언을 할 때 미디어가 공연한다, 미디어가 운용, 미디어를 운용한다 라는 어, 그 전체 정의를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제 연출의 대상이 되는 미디어는 어, 말씀드린 그 문학, 음악, 미술, 무용 뿐만 아니라 사진, 영상, 영화 클립, 뭐 영상 클립, 뭐 다양한 것들이 그 대상이 됩니다. 그러한 것들을 어, 일정한 타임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어, 특정 장소에서 시간성을 부여함으로써 어, 작품이 되는 그런 과정에서의 연출가의 역할을 매우 중요시하기 때문에 제가 그 미디어 퍼포먼스 작가라고 말하지 않고 연출가라고 소개하는 것을 어, 좋아합니다. 이런 제 작업의 일련의 과정을 보면 글쎄 저는 어, 새로운 표현 방법을 탐구하는, 탐색하는, 좀 다르게 표현하면은 가장 원초적인 표현 그, 어, 미디어인 몸을 중심으로 해서 아니면 몸에서 출발해서 다른 표현 방법을 찾아가는, 확장해가는 어, 그런 작가라고 어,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제가 주로 그 제 소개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예술적인 어떤 표현 방법, 형식적인 면에 있어서 많이 집중한 면은 있습니다. 그러나 그 형식을 표현할 때 담는 내용은 어, 주로 저의 그 일상에서의 소소한 이야기, 또 일상에서 그 접할 수 있는 사물과의 관계, 또는 어, 제 자신의 역할론, 뭐 주부로서 또는 엄마로서 어떤 역할론에서 출발한 것들이 소재가 되기로, 되기도 하고 주제가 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일상적인 것에 집중을 좀 하게 된 배경은 아무래도 그 공연 예술에서 출발을 할 때 그 공연이라는 것은 대상을 두고 소통이라는 부분을 끊임없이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근데 그 소통을 전제로 할 때에 어, 제 작업의 내용 면에 있어서 제가 구체적으로 인지하고 알지 못하면은 그 소통의 어려움, 어, 소통을 위한 표현을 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다고 어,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 알 수 있고 직접 느낄 수 있고 감정적으로 몰입할 수 있는 주제나 소재를 찾다 보니 주변에 있는 사소한 것들이 어, 많았습니다. 음, 이천십팔 년도 여민락이라는 작품을 전시를 할 때에 이 작품에 접근하는 방법적인 것도 어, 어, 세종대왕의 어떤 여민락이라는 그 이름에 걸맞는 어, 그, 그 뭐라 그럴까요? 그 내용에 대한, 이름에 대한 접, 뭐 이름을 붙이게 된 내용적 접근도 있을 수 있고, 또 지금까지 남아있는 여민락이라는 그 음악 자체에 대한 접근도 있을 수 있었겠지만 이천십팔 년도에 저는, 어, 그 남아있는 여민락이라는 음악, 그 육백 년 전에 만들어진 음악이 지금은 우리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박물관 피스로 전시되어 있는 것 같은 그 음악이 내 일상에 구체적으로 의미 있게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고-, 고민에서 출발을 했고, 그 고민의 결과로 제가 그 음악에 맞는, 어, 일상 데일리 할 수 있는 어떤 체조라든지 아니면 뭐 스트레칭을 위한 움직임을 만듦으로써 그 음악을 제 일상에서, 어, 그 즐길 수 있게 한다라는 취지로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작업의 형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는 제 일상에서 예술을 향유하고 또 제 일상이 주제가 된 예술 작업을 하는 형태의 작업을, 어, 선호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에도 여민락에 대한 작품을 했었는데요. 그때는 세종대왕의 그 한글이라는 주제에 맞는 그 작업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세종대왕의 그 애민 정신이 가장 그 잘 표현된 결과물이 한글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 한글이 향한 곳, 세종대왕의 그 애민 정신이 향한 곳을 제 신체에서, 어, 이 몸의 무게를 받치고 있는 발에 집중을 했고, 그 발의 움직임, 특히 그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만들었던 그 여민락 음악을 즐기기 위해서 만들었던 그 움직임을 하고 있는 그 발을, 어, 카메라로 직접 포커스함으로써 그 세종대왕의 그 애민 정신이라든지 그 여민락의 의미를 은유적으로 표현했던 적이 있습니다. 어, 이, 요, 올해 지금 출품하는 여민락 작업도 이에 이제 연장선에서, 어, 그 당시 만들었던, 그 당시 카메라로 포착했던 그 발의 움직임, 유려한 움직임을 받치고 그 움직임을 그 받치는 발들이 균형을 잡기 위해서, 중심을 잡기 위해서 서로 힘을 분배하고 미세하게 근육들이 움직이고 있는 그 발, 발의 움직임으로, 어, 궁중정제 그 육십사 인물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. 여기에서 저는 그 궁중무용 육십, 육십사 인무가 그 포커스가 아니라, 음, 여민락이라는 그 음악이 가지고 있는 길이, 속도, 이것은 당연히 그 여민락 음악만의 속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궁중정제나 지금 남아있는 뭐 수제천이나 이런 음악들의 그 한 장단, 한 가락, 뭐 한 배라고도 하는데 그 호흡이 매우 깁니다. 그래서 그 속도감을 시각화하고 그 움직임을 봄으로써 자연스럽게 그 속도감을 채, 어, 그 몸으로 또는 그 귀로, 어, 느껴볼 수 있는 그런, 어, 작업을 시도하고자 했습니다. 어, 여민락은, 어, 그 백성과 더불어 즐긴다라는 그 이름 때문에, 어, 요즘에 더욱더 많이 회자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민락은 원래 그 복례의라는 궁중정제, 궁중연회를 위한 그 궁중정제의 한 부분입니다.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, 어, 세종대왕께서 그 한글을 그 훈민정음을 만드시고 그걸로 용비어천가를 지으시고 그 용비어천가의 가사를 음, 내용으로 하, 하여 그 복례의라는 연회를 만드셨습니다. 그 연회의 구성 중에서 가장 그 첫 번째 그 파트가 그 여민락인데, 그 여민락이라는 것을 맨 앞에 내세운 그 자체가 세종대왕의 그 애민 정신이 잘 드러나 있다고 그 생각이 됩니다. 어, 그러나 어, 저희가 그 백성과 더불어 즐긴다라는 그 여민락이 정말 백성과 더불어 즐기기 위한 음악으로 만들어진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 당시 궁중정제를, 어, 궁중정제는 당연히 궁중 안에서 이루어졌을 것이고, 그 궁중 아, 안에서 그 연회에 참석할 수 있었던 사람들은 관료나 당시의 그 양반 계층 또는 뭐, 어, 봉건 세력, 뭐 건국 세력, 뭐 그런, 어, 계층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, 그런 사람들에게 그 여민락이라는 그 제목의 음악을, 어, 그 함께 즐기고자 선보였을 때는 그것이 백성과 더불어 즐기기 위해 음악을 만들었다기보다는 백성과 더불어 즐겨야 한다, 백성과 들-, 더불어, 어, 즐겨라, 백성과 더불어, 어, 즐겨야만 한다라는 것을, 어, 세종대왕께서, 어, 간접적으로 시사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, 어, 스스로 해봅니다. 그 여민락 음악이 지금까지 그 복례라는 그 의식도 지금까지 사실은 전해져 내려오지 못하고 있고, 그 여민락이라는 음악도 중간에 많은 그 변화를 거쳤지만 결국 민간에서 어, 어, 사람들이 어, 즐겼던 것이 아니라 그 궁중연예 행사의 일부로 또는 양반들이 즐기는 음악으로 전해져 내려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런 그 여민락을 저는 음, 제 일상에서 즐기기 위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, 그 매일매일 할 수 있는 체조나 스트레칭을 위한 그 움직임을 입힘으로써 그 음악을 즐기고자 노력했고, 또 그 음악에 붙여진 이름이 잘 포착될 수 있도록 어, 그 움직임을 바치고 있는 발을 카메라로 어, 포커스하는 작업을 했었고, 그 이번에는 음악 그 자체, 음악 그 자체의 속도를 우리가 한번 어, 온몸으로 집중해서 느껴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, 그 카메라로 포착한 발을 가지고 궁중정제를 만, 궁중정제에 나오는 육십사, 사인물을 그 상상할 수 있는 형태의 그 영상 안무를 시도를 했습니다. 어, 이번에 작업을 한 것은 그 여민락 음악의 일 장의 그 원가락, 열두 가락과 그 여음 한 두세 가닥을, 가락을 붙여서 한 십여 분에 이르는 음악을, 어, 음악만으로 구성을 했고, 그 음악은 가능한 그 현재 연주되고 있는 음악을 그대로 살렸고, 중간 부분에서는 그 음악의 속도감을 더 집중할 수 있도록 그 메인 그 장단 장고 소리와 그 대금 소리를 뺀 나머지 소리들을 다 없애는 작업을 한 음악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음악적 시도는 제가 이천십팔 년도 여민락 음악, 여민락 그 작, 작업을 할 때 만들어 두었던 곡이고, 지금은 그 곡에 그 다음에 여민락 이공이공에서 발표했던 그 발의 움직임, 포착한 이미지를 결합을 해서, 어, 보다 여민락 음악의 속도에 집중한 그 영상 작업을 했습니다. 원래 제가 그 포착한 영상, 어, 작업, 그 카메라로 포착한 영상 작업은 매우 그 고화질의 영상입니다. 그래서, 어, 사실은 그 에이케이 모니터에, 어, 플레이가 됐을 때 가장 최상의 상태의 그 제가 의도한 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, 어, 이번 전시에서는 어, 육십사 개의 그 발의 움직임을 연동을 하고자 했습니다. 그러나 기술적, 기술적으로는 에이케이 모니터의 연동이 충분히 그 가능하나 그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한 컴퓨터가 그 너무나 많은 예산이 드는 관계로 이번에는 그 프로젝션으로 그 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발의 움직임의 디테일은 그 원래 의도했던 에이케이 그, 그 모니터를 그 염두에 둔 만큼 표현되지는 못하겠지만 그 하나의 이미지가 네 개의 이미지로 열여섯 개의 이미지로 또 그 육십사 개의 이미지로 그 펼쳐지는 그 길이감, 그 속도를 통해서 우리의 그 궁중음악, 우리의 또 여민락의 그 호흡, 그 길이, 속도, 호흡을 한번 같이 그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제 작업에서 그 어떠한 특정하게 이렇게 봐달라라는 관점은 없습니다. 저는 그런 관점으로 표현을 했지만 관객들은 어, 그런 속도감, 길이감 못지않게 다른 것들을 또 발견하고 음, 읽어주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